천구백사십팔 년 서울 신설동 경마장, 아침해라는 이름의 경주마가 태어났다. 제주마와 서러브레드 혼혈, 작지만 강인한 한라마였다. 천구백오십이 년 미 해병대 피더슨 중위가 군마가 필요해 이백오십 달러에 구입했다. 이름은 레클리스, 무모할 정도로 용감하다는 뜻이었다. 통신선 피하기, 폭격 시 엎드리기, 벙커 대피를 단번에 익혔다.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네바다 전초 전투, 중공군의 일만 사천 발의 포격이 쏟아졌다. 레클리스는 홀로 죽음의 고지를 쉰한 번 왕복했다. 하루 오십육 킬로미터 이동, 팔십팔 킬로그램 탄약을 등에 지고 총 오 톤을 운반했다. 부상병 등에 태워 구출했다. 해병들은 그를 말이 아닌 동료라 불렀다. 전쟁 후 미 해병대 아사 계급을 받은 유일한 동물이 되었다. 미국 백 대 영웅 선정, 전국에 여덟 개의 동상이 세워졌다. 군마 레클리스, 한국에서 태어나 이백오십 달러의 경주마가 한국을 구한 영웅이 되어 미 해병대 아사가 된 전설의 레클리스를 기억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.